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오늘이 며칠이고 9월 15일이가, 9월 15일이고 참, 오늘이 가만있어 봐라. 7월 15일, 예, 7월 15일이죠. 예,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인데 지금 시간이 9시 53분. 그렇기는 이제 어제 비가 전국적으로 폭우가 내렸죠. 예, 뭐 100년 만에 처음이다 뭐 이런 말도 있고, 역사지만 대구도 엄청나게 비가 내렸습니다. 근데 지금 잠시 소강 상태고 또 오후부터 지금 비 예보가 또 폭우가 예보되어 있습니다. 예, 요 사이에 지금 해는 안 났는데 지금 그래도 구름이 옅게 끼고 있고, 열을 반짝할 때 그래도 고물을 좀 팔려고 저 안에 지금 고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고철이 막 쌓이게 되면은 저 문을 못 들어갑니다, 지금. 예. 그렇기 때문에 요 고철이 저기 쌓일 때마다 빼줘야 되는데 마침 계속해서 비가 오는 바람에 고철 작업을 좀 못했습니다. 예, 뭐 요걸 빼가지고 오늘 양은 적지만은 일단 빼놔야 됩니다. 빼놔야 요 통로가 확보되고, 나머지 이런 뭐 나머지 고철들은 뭐 양은이라든가 구리라든가 뭐 비철 종류가 있고, 오늘 고철만 약간 요 이쪽 부분에 있는 고철만 빼가지고, 예, 오늘 팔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요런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또 좀 가까이 일단 빨리 작업을 빼야지, 빼가 싣고 빨리 뭡니까? 팔로 가야지, 갔다 와야지. 안 그러면 또 비가 언제 내릴지 모릅니다, 요즘 비는. 예, 가보겠습니다. 예, 역가 여기 답니다. 예, 양이 얼마 안 됩니다. 예, 이거는 뭐 일부러 뭐 옷에 고철을 안 줬는데 일부러 주술라고 줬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, 예, 자연스럽게 뭐 자원 스크랩 하다 보면 노는 것들입니다. 예, 고려하시면 되고요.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고철값도 별로 안 좋고, 그래서 얼마 놓을지 모르겠습니다. 예. 예상 그래도 만원은 안 녹였나? 만원은 잘 안 녹였네. 하여튼 만원 봅니다. 만원. 일단 희망을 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
많은 안 올 것으로 예상하는데 그래도 희망을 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비 오기 전에 지금 오후부터 또 엄청난 폭우가 예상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. 예, 고물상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바로 다이렉트로. 아까 날짜를 잘못 말한 거 있어요. 14일이 아니고 오늘 15일이 아니고 아마도 날짜가 아닌지 모르겠다. 보세요. 18일 같은데 금요일은 맞고요. 금요일은 맞고 18일. 예, 18일 맞는 것 같습니다. 18일. 아니, 오늘 며칠입니까, 오늘?
오늘요?
예, 오늘 며칠이라. 날짜가
나오려 나 나오려.
18일. 다 오세요.
나오지 내가 할게 나오지.
자, 팔고 나왔습니다. 저쪽 가서 말씀 좀 드릴게요. 나왔습니다. 예, 날짜 가는 줄 몰랐네요, 요새. 예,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15일이 아니고 18일 금요일입니다. 18일 금요일. 예. 정말 날짜 가는 줄도 모르고 삽니다, 요새. 예, 자. 그게 좋습니다. 세월을 잊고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오늘 지금 시간이 10시 25분. 예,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오후부터 이제 비가 온다고 하는데, 오늘은 뭐 고물값 생각 안 하고 가까운 데 왔습니다. 예. 자, 예상했던 대로, 예상에 거의 접근했습니다. 10,000원 받는데, 예, 10,000원 받는데, 11,000원, 11,000원 벌었습니다. 예, 그래도 이 장마라 해야 될지, 늦은 장마라 해야 될지, 하여튼 뭐 폭우 속에서 잠깐, 예, 날씨가 개인 상황에서 나와서 그래도 이렇게 수입을 발생시킨다는 거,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다른 것보다는, 예, 돈보다는, 예, 잠깐 잠깐이라도 이렇게 수입을 낼 수 있다는 거, 요게 중요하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, 요새 고물값이 파지부터 시작해서 구리 외에는 구리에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, 사실. 예. 양은이나 이런 것들은 비철 종류, 알루미늄 요거는 답보 상태고, 구리는 예, 괜찮고요. 예, 구리는 뭐 무조건 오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모으면은. 예, 구리는 괜찮고, 나머지는 지금 파지부터 시작해서 고철부터 시작해서 상당히, 예, 그렇게는 뭐 고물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파지, 고철 이게 주가 아닙니까? 예, 주인데 이게 떨어지면은 이제 이게 완전 이제 고철 파지 줍는 분들은 완전히 뭐, 예, 경기가 진짜 안 좋아지죠. 예. 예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날짜는 7월 18일 금요일입니다. 오후부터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조금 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또 어제는 엄청나게 왔습니다. 대구에도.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비 피해가 엄청난데 여러분들 비 피해 없이, 예, 이번 요 기간을, 예, 험난한 기간을 잘 넘겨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 또 응차응차 오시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